이십 대 청년 때에 방학을 맞이해서 제가 고향에 내려가서 고향 교회에서 경험했던 일입니다. 그때만 해도 이 교회당 안에 이렇게 의자가 놓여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마룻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방석을 깔고 이제 앉았는데요. 한 번은 한 집사님께서 한쪽에 의자를 몇 개 이렇게 놓고 계시더라고요. 저녁 시간인데, 그러니까 찬양 예배 아니면 수요 예배라고 기억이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의자를 펴고 계시냐 <laughs> 이렇게 물었죠. 했더니 아, 그 지역의 지방법원 판사 가족이 오신대요. 그래서 그 가족을 위해서 지금 의자를 펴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 연배가 저보다 훨씬 높은데 나중에 이제 장로님도 되셨는데요. 이건 아닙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들 성도님들은 마루 바닥에서 앉아가지고 예배 드리는데 판사 가족들만 의자에 딱 앉아서 이렇게 드리면 그분들도 불편할 것이고 또 교회 안에 그렇게 좀 차별한다 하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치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집사님은 아주 그 순수한 마음으로 손님이 오셨으니까 또 귀한 손님이니까 극진히 대접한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의자를 폈을 것으로 제가 알아요. 알지만은 그러나 저의 설명을 듣고 제 의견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하셨는지 같이 이제 의자를 치웠죠. 이제 시간이 되어서 그 판사 가족들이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밑에 바닥에 앉으셔가지고 다들 예배 드리고 은혜롭게 또 하나님 앞에 경배 드리고 또 가셨습니다. 이천 년 전 초대교회가 시작할 때 우리 성도들은 참 가난했어요. 비교적 참 힘든 그런 신앙생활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핍박도 있고 막 또 잡혀가기도 하고 그런 시절 아닙니까? 그래서 많이 좀 힘든 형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처음 이 공동체를 이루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조금 지나자 좀 지위가 높으신 그런 분들 또 재력이 있는 분들이 교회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교회 안에 좀 알게 모르게 이렇게 차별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좀 상상이 되시죠?
그래서 그 소식을 야고보가 듣고 어, 이건 아니다 해서 교회에 그렇게 차별 대우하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 하는 지금 훈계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본문 일 절을 다시 보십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교회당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회당이나 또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이 그리스도인들이 회당에 있는 것을 보니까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심으로 이루어진 신앙 공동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회당에 들어갈 수 없거든요. 물론 이방인들이 이제 하나님을 고백하고 네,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방인들이 그런 하나님께로 돌아옴 없이 마음대로 이 회당에 들어갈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회당에서 이루어진 일로 보아서 유대인 크리스찬 공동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그 이 공동체 안에 이 차별이 생겼다 하는 것을 이제 야고보서가 듣고 그들이 이제 꾸짖으면서 한 예를 들어요. 어떤 사람이 금 가락지를 끼고 또 좋은 옷을 입고 왔어요. 그 회당에 왔습니다. 공동체에 왔어요. 그러면 아, 여기 앉으세요. 이 의자에 앉으세요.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은 남루한 옷을 입고 왔어요. 그러면 아, 뭐 거기 서 있든지 내 발 아래 이렇게 앉았든지 하시오. 이거 되겠느냐 하는 거예요. 이래서 되겠느냐? 이렇게 꾸짖으면서 훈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육신의 친동생이에요. 성경에 보면 야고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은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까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 안 했어요. 예수님 안 믿었어요. 친동생이지만. 참 친동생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기가 더 어렵잖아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야고보가 만났어요. 이제 형이 아니라 주님으로 고백하게 됐어요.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됐어요. 그리고 얼마나 신실하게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베드로가 그동안 예루살렘 초대교회, 제일 첫 교회, 모교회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책임자였는데 베드로가 또 나가서 나는 복음 전하겠소 하고 이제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어서 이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이제 소위 담임 목사가 된 겁니다. 그때 목사 제도는 있지 않았지만 여러분 쉽게 이해하도록 그 책임자가 된 거예요. 그가 예수님의 육신의 친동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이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 돼야 돼, 이게 아니에요. 철저히 그는 겸손했습니다. 나는 예수님 동생이니까 하고 그 혜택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겸손히 섬겼어요. 여러분, 야고보서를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해서 얼마나 강조한지 몰라요. 믿음에 대해서도 물론 많이 이야기하지만 행함, 삶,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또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행함이 없고 실천이 없고 삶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죽은 믿음이다. 그건 있으나 마나한 그런 믿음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자기가 철저히 삶을 통해서 겸손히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또 다른 사람 차별하지 않고 자기가 또 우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지 않았던 것이죠. 바로 이런 겸손이 오히려 더 빛나게 된 거죠. 성도들이 더 존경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가 겸손히 섬기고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성도들이 인정해서 이 교회의 책임자가 된 것이지, 예수님의 동생이기 때문에 내가 할 거야, 또 그렇게 당신들은 나를 대접해야 돼, 이게 아니라는 거죠. 겸손히 섬김으로 그는 존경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교회 안에 이런 차별 대우, 이것에 대해서 또 경책하고 있습니다. 꼭 교회 안에서만 적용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터나 또한 사회 속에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되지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이 손수 빚으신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우리가 무시하고 함부로 하면 하나님을 없이 여기는 거예요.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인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의인과 죄인을 구별하셔서 상을 내리시기도 하고 벌을 내리시기도 해요. 그런 성경의 내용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각 사람의 인격에 대한 태도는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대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 브라질의 한 항공사인 티엠에이 에어라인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해요. 한 오십 대 백인 여성이요. 이제 자기 자리로 왔습니다. 이코노미 일반석 있잖아요. 이제 왔는데 아, 자기 자리 옆에 한 흑인 남자가 앉아 있어요. 인상 딱 찌푸리면서 벌써 기분이 나빴어요. 그리고 스튜어디스를 이제 부르는 거예요. 왜 그러시냐고. 묻자, 나 이 사람 옆에 앉기 싫어요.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 다 듣는데 다짜고짜로 흑인 옆에 안 앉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튜어디스가 아, 지금 이 일반석이 좌석이 다 차서 빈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고 기장실에 갔습니다. 조금 후에 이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이렇게 이제 그 여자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확인해 보았더니 이 일반석에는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 등석 비즈니스석이 있습니다. 그 비행기 앞쪽에 있잖아요. 거기에는 이제 빈자리가 있어요. 그러자 이제 아, 이 여자가 대꾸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스튜어디스가 바로 이 말을 이었습니다. 저희 항공사는 보통의 경우에 승객을 일반석에서 일 등석으로 이렇게 어, 옮겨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일 등석의 자리가 있더라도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같은 경우에 저희 항공사의 손님이 어떤 불쾌한 느낌을 받는다고 한다면 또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겠지요? 하면서 그 스튜어디스는 흑인 남성을 향해서 두 손을 딱 모은 다음에 공손히 머리를 숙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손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저 일 등석으로 자리를 옮겨줄 수 있나요? 스튜어디스를 따라 나서는 흑인 남성을 향해서 그 일반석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그 백인 여성이 말한 게 귀에 거슬리잖아요. 인종차별적인 그런 모욕적인 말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 흑인 남성을 격려하는 차원에서 박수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박수가 우레같이 이렇게 울렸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기립박수까지 했다고 그렇게 전해옵니다. 오래전 저 역시 비행기 일반석에 앉아 있는데 스튜어디스가 비즈니스 그 일 등석으로 옮겨준 적이 있어요. 딱 한 번. 딱 한 번인데 뭐 그 스튜어디스 얼굴도 네, 기억 못하고, 하지만 아, 고맙다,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 들고 좀 착각도 했어요. 내 마음이 좀 들었나? 뭐 하는 착각도 좀. <laughs> 어쨌든 그렇게 이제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이제까지 왔는데 이 글을 읽다가 혹시 내 옆에 있는 그 앉은 사람 때문에 내가 일 등석으로 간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잠시 재밌게 해봤습니다. 어떻든 사람을 그 출신 배경에 따라 차별하는 것은 옳지 않죠. 왜 사람을 차별할까요? 그것은 자기중심적 이기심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는 다른 사람 생각해주는 배려가 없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자기에게 돌아올 유익을 계산해요. 그래서 저 사람이 내게 좀 도움이 되겠다, 유익이 되겠다 하면 좀 잘해주죠. 그러나 별로 돌아올 것이 없어요. 딱 보면. 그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자의 태도와 정반대인 것입니다. 우리는 온 세상을 지으시고 지금 영원토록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이 아버지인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 모든 걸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분이 아버지세요. 그리고 친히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어 주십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신대요. 우리의 소유가 되어 주신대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기가 좀 외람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소유가 되어 주시고 기업이 되어 주시는데 뭐가 부족합니까? 뭐가 부족해서 사람을 차별 대우합니까? 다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사람을 차별한다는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신다 하는 걸 믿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결국 믿지 않는 행위예요. 사람을 차별 대우하는 것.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시고 나의 소유가 되시는데 우리는 다 가진 사람들이에요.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넉넉하게 베풀고 섬기고 받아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받은 그러한 우리 사람들, 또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눈으로 형제자매들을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차별 행위는 교회 공동체 안에 서로 분열을 일으킵니다. 죄악이죠.
그래서 힘이 있고 지위가 높고 하는 사람과 또 가난하고 소외된 그런 사람들과 차별을 한다면 그건 진짜 교회 모습이 아니죠. 한 십여 년도 더 된 이야기예요. 저희 교회 이제 한 집사님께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자기 이제 친구가 강남의 대형 교회에 장로 후보로 몇 번 나왔다가 떨어졌대요. 계속 나오는데 떨어지는 거예요. 그, 그 친구로부터 들은 이야기래요. 그 교회에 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알고 있는 이야기래요. 장로가 되려면 일억 쓰면 이건 꿈도 꾸지 말라는 거예요. 일억 쓰면. 이억 쓰면 될까 말까? 삼억 써야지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이야기를 친구가 하더래요. 지금은 아마 그 액수가 더 올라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같은 교회예요. 같은 교회에 출신 한 목사로부터 최근에 들은 이야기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신앙생활을 했고, 아, 또 청년 때까지 그렇게 그 교회에서 자랐던 이제 목사님인데요. 어, 아버지가 탄탄한 이제 직장인이에요. 그리고 그 직장의 씨이오로 이제 지금 은퇴를 하셨지만, 어렸을 때는 아마 씨이오까지는 안 됐지만 그래도 그래도 애만큼 사는 그런 이제 가정에서 이 목사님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 교회 생활을 했는데 그 교회 안에 암암리에 차별이 있대요. 그러니까 자기 집도 그래도 잘 사는데 그 정도면 잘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는데 초상류 계층들이 있대요. 굉장한 이제 돈을 가지고 힘을 쓰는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그룹들이 암암리에 형성돼 있대요. 끼리끼리 노는 거예요. 얘들 섞이지 않아요. 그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뭐 그게 객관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본인은 그렇게 느끼며 상대장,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고 어, 어린 시절을 보냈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아무리 이게 이제 시대 정신이고 그 어, 사회적 그 분위기라 할지라도 교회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교회 안에 이런 것은 하나님의 정신에 한참 멀어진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에서 무시당하기 쉬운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그의 나라를 맡기십니다. 오 절을 보실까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물론 가난한 자라고 해서 다 믿음에 부요한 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 가난한 자가 믿음에 더 굳게 서서 하나님을 더 붙잡을 확률은 커요. 가지고 있는 부와 명예가 예수님을 더욱더 겸손히 섬기는 것을 방해한다면 그거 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 교만은 멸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많은 것을 배운 사람도 아니에요. 그리고 그들은 거기가 갈릴리 지역 출신들이에요. 갈릴리는 그냥 많이 짓밟힌 땅이에요. 유린당하는 땅, 빼앗기고 한이 많은 땅이에요. 거기 출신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불러서 제자로 삼으시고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당시에 똑똑한 사람들 많았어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성경 박사들 많았습니다. 그들이 아니고 갈릴리 촌 사람들을 부르신 거예요. 이유가 있죠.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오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 일꾼으로 삼으신 거예요. 바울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많이 배웠고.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쓰임받기 위해서 철저히 비웠습니다. 배설물처럼 모든 자기의 기득권 내려놨어요. 다 버렸어요. 모세, 이집트의 왕궁에서 최고의 학문을 배운 사람이에요. 사십 세까지. 대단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다 비워요. 우리 많이 배우든 적게 배우든 많이 가지고 있든 적게 가지고 있든 심령이 가난한 자, 자기를 비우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쓰신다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차별하지 않는 삶의 태도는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대할 때 형성됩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을 주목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 것은 오늘 이제 본문에 의하면 최고의 법이래요. 그만큼 이제 강조하는 거죠. 내 몸같이 사랑하라. 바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틀렸어요. 틀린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게 됐어요. 존중하게 되어 있어요.
현대 최고 랍비라 불리는 하임 샤피라는 그의 책 행복이란 무엇인가에서 영화 시네마 천국에 나오는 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옛날 중국에 한 병사가 있는데, 군인 병사가 있는데 그 나라 공주 순루라는 공주를 사랑하게 됐어요. 마차를 타고 가는데 공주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냥 폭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막 그 사랑이 막 끓어오르니까요. 그래서 이제 궁전까지 갔죠. 공주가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탁 우아하게 내려오는데 막 달려갔어요. 그러면서 사랑해요 하고 고백한 거예요. 옆에 있던 호위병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발로 차고 이놈 봐라 하면서 탁 밀치고, 그리고 칼을 딱 뺐어요. 치려고 딱 했어요. 할 때 공주가 잠깐, 당신이 그토록 나를 사랑한다면 백일 밤낮을 내 창문 아래서 서 있으세요. 그럼 내가 백일 후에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호위병들과 또 옆에 있던 사람들은 공주의 재치 있는 말에 웃음을 터뜨렸죠. 그러나 병사는 웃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병사는 공주의 정원으로 달려가서 창문 안에 섰습니다. 정말 비가 오나 태양이 내리지나 그 자리에 섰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그 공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그를 그렇게 견디게 했던 것이죠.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불쌍하니까 그 소식을 다 알지 않겠습니까? 물도 갖다 주고 먹을 것도 갖다 주고 그걸 먹으면서 마시면서 견디었습니다. 어느덧 구십구 일째 밤이 지났어요. 이제 드디어 하루만 남은 거예요. 근데 이 병사는 마지막으로 공주의 방 창문을 올려다보고 하루 남겨놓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이후 병사를 보거나 그의 소식을 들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소개한 후 하임 사피라는 다음의 질문 던지고 답은 주지 않습니다. 물론 영화에도 그 답은 정확히 나오지 않고 감독판 그 영화에 조금 그 답이 비춰진다고 합니다. 그 병사가 하루 남겨놓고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제 해석이에요. 공주는 병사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않았어요. 처음 이제 이 병사가 공주를 만났을 때 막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했잖아요. 호위병들이 와서 발로 차고 했을 때 차려고 할 때 그만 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어야 돼요. 찬 거 다 봐요. 그리고 백 일 동안 서서 그 창문에 나를 기다리라. 그럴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리 의지가 강해도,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하다가 지쳐서 나가 떨어지겠지 생각하는 거예요. 한 자리에 선 채로 십 일을 버티는 것도 어려울 거예요. 이십 일쯤 되면 그래도 나가봐야 됩니다. 이 공주가 나가서 그 사랑의 진심을 받아주든지 아니면 설득을 해야죠. 그 마음 알겠다고. 그러면서 소찬이라도 이렇게 준비해서 먹이고, 미안하다. 나는 처음에 그냥 이렇게 하다가 지쳐서 포기할 줄 알았다. 내 의도가 미안하다. 고백하고 그렇게 융성하게 대접하면 아무리 불같은 그 사랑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해하지 않겠어요, 이 병사가. 그런데 백 일까지 견디게 하는 그 잔인함이 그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았어요. 병사를 한번 볼까요? 병사. 왜 하루를 남겨두고 떠났을까요? 두 가지 이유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 가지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아니면 이렇게 견딜 수가 없어요. 자기 의지 안 됩니다. 사랑이 그 하루하루를 견디게 한 거예요. 막 쓰러지고 막 핍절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공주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 왜 모르겠어요? 벌써 며칠 지나면 와서 손잡고 해야지 그게 사랑인데 지금 잔인하지 않겠습니까? 자기는 일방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공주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요. 하루 남겨두고 떠난 것은 그 마지막 사랑까지 한 거예요. 백일까지 해서 사람들에게 다 알려졌는데 공주가 그걸 어기고 나 농담으로 한 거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억지로 결혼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공주를 끝까지 사랑한, 마지막 사랑한 거예요. 다른 한 가지 가능성, 자유입니다. 자유예요. 백 일 가까이 자기를 잔인하게 대하며 차별했던 공주를 떠남으로 공주에 대한 아픈 사랑, 그 굴레를 벗어버린 거예요.
아픈 사랑의 굴레. 저는 자유했다. 그것으로 이 청년이 자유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봤습니다. 병사의 의도는 아니었으나 공주는 그가 떠남으로 자유해진 것이 아니라 수치의 형벌을 받게 된 것이죠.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지위가 있고 힘이 있다고 해서 사람을 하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손수 빚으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함으로써 우리는 아름답고 향기나는 공동체를 이뤄가야 하겠습니다.